2025년 4월 23일 수요일 레위기 19장 통독용 말씀 묵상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일상에서 만나는 사람들에게 나의 태도, 즉 말과 행동이 신실하며 사랑을 베푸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일상에서 하나님의 성품을 드러내게 하셔서 하나님의 형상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거룩하시니 우리의 모든 삶이 거룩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레위기 19장 1절부터 37절입니다. 묵상 주제는 태도를 보신다입니다. 레위기 19장 선민이 지켜야 할 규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지켜야 할 법도 1절부터 8절, 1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2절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거룩하라. 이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 3절 너희 각 사람은 부모를 경외하고 나의 안식일을 지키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4절 너희는 헛된 것들에게로 향하지 말며 너희를 위하여 신상들을 부어 만들지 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5절 너희는 화목제물을 여호와께 드릴 때에 기쁘게 받으시도록 드리고 6절 그 제물은 드리는 날과 이튿날에 먹고 셋째 날까지 남았거든 불사르라. 7절 셋째 날에 조금이라도 먹으면 가증한 것이 되어 기쁘게 받으심이 되지 못하고 8절 그것을 먹는 자는 여호와의 성물을 더럽힘으로 말미암아 죄를 담당하리니 그가 그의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사람과의 관계에서 지켜야 할 규례 9절부터 18절 9절 너희가 너희의 땅에서 곡식을 거둘 때에 너는 밭 모퉁이까지 다 거두지 말고 네 떨어진 이삭도 줍지 말며 10절 네 포도원의 열매를 다 따지 말며 네 포도원에 떨어진 열매도 줍지 말고 가난한 사람과 거류민을 위하여 버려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11절 너희는 도둑질하지 말며 속이지 말며 서로 거짓말하지 말며 12절 너희는 내 이름으로 거짓 맹세함으로 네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13절 너는 네 이웃을 억압하지 말며 착취하지 말며 품꾼의 삯을 아침까지 밤새도록 네게 두지 말며 14절 너는 기먹은 자를 저주하지 말며 맹인 앞에 장애물을 놓지 말고 네 하나님을 경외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15절 너희는 재판할 때에 불의를 행하지 말며 가난한 자의 편을 들지 말며 세력 있는 자라고 두둔하지 말고 공의로 사람을 재판할지며 16절 너는 내 백성 중에 돌아다니며 사람을 비방하지 말며 네 이웃의 피를 흘려 이익을 도모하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17절 너는 네 형제를 마음으로 미워하지 말며 네 이웃을 반드시 견책하라. 그러면 네가 그에 대하여 죄를 담당하지 아니하리라. 18절 원수를 갚지 말며 동포를 원망하지 말며 네 이웃 사랑하기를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사회생활에서 지켜야 할 규범. 19절부터 37절. 19절 너희는 내 규례를 지킬지어다. 네 가축을 다른 종류와 교미시키지 말며 네 밭에 두 종자를 섞어 뿌리지 말며 두 재료로 직조한 옷을 입지 말며. 20절 만일 어떤 사람이 다른 사람과 정혼한 여종 곧 아직 속량되거나 해방되지 못한 여인과 동침하여 설정하면 그것은 책망을 받을 일이니라. 그러나 그들은 죽임을 당하지는 아니하리니 그 여인이 해방되지 못하였기 때문이니라. 21절 그 남자는 그 속건제물 곧 속건제 숫양을 회막문 여호와께로 끌고 올 것이요. 22절 제사장은 그가 범한 죄를 위하여 그 속건제 숫양으로 여호와 앞에 속죄할 것이요. 그리하면 그가 범한 죄를 사함 받으리라. 23절 너희가 그 땅에 들어가 각종 과목을 심거든 그 열매는 아직 할례받지 못한 것으로 여기되 곧 3년 동안 너희는 그것을 할례받지 못한 것으로 여겨 먹지 말 것이요. 24절 넷째 해에는 그 모든 과실이 거룩하니 여호와께 드려 찬송할 것이며 25절 다섯째 해에는 그 열매를 먹을지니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 소산이 풍성하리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26절 너희는 무엇이든지 핏째 먹지 말며 점을 치지 말며 술법을 행하지 말며. 27절 머리 갈을 둥글게 깎지 말며 수염 끝을 손상하지 말며. 28절 죽은 자 때문에 너희의 살에 문신을 하지 말며 무늬를 놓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29절 네 딸을 더럽혀 창녀가 되게 하지 말라. 음행이 전국에 퍼져 죄악이 가득할까 하노라. 30절 내 안식일을 지키고 내 성소를 귀히 여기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31절 너희는 신접한 자와 박수를 믿지 말며 그들을 추종하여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32절 너는 센 머리 앞에서 일어서고 노인의 얼굴을 공경하며 네 하나님을 경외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33절 거류민이 너희의 땅에 거류하여 함께 있거든 너희는 그를 학대하지 말고. 34절 너희와 함께 있는 거류민을 너희 중에서 낳은 자 같이 여기며 자기같이 사랑하라. 너희도 애굽 땅에서 거류민이 되었었느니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35절 너희는 재판할 때나 길이나 무게나 양을 잴 때 불의를 행하지 말고. 36절 공평한 저울과 공평한 추와 공평한 에바와 공평한 힌을 사용하라. 나는 너희를 인도하여 애굽 땅에서 나오게 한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37절 너희는 내 모든 규례와 내 모든 법도를 지켜 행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아멘. 레위기 19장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신 거룩한 삶의 구체적인 지침을 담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너희는 거룩하라, 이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 라고 하시면서 일상생활 속에서 실천해야 할 거룩함의 기준들을 분명하게 제시해 줍니다. 이 19장에서는 부모 공경, 안식일 준수, 우상숭배 금지 등의 기본적인 계명으로부터 시작하여 제사음식 처리법, 이웃에 대한 배려, 공정한 재판과 상거래, 성적인 순결함, 혼합금지, 씨앗, 옷, 가축 등 장애인과 약자에 대한 배려, 노동자의 권리 보호, 원수를 갚지 말 것, 이웃을 사랑할 것 등 넓은 주제가 다루어지고 있습니다. 단순한 도덕 규범을 넘어서 하나님과의 언약관계 안에서 살아가는 백성이 지켜야 할 삶의 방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즉, 거룩함은 성전 안에서만이 아니라 삶의 모든 영역에서 실천해야 하는 하나님의 뜻인 것입니다. 오늘 19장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을 묵상합니다. 첫째, 거룩함은 삶 전체에서 드러나야만 합니다. 예배와 기도뿐 아니라 우리의 언행, 정직, 이웃과의 관계 속에서도 하나님의 거룩함이 나타나야 합니다. 둘째, 이웃사랑은 신앙의 핵심입니다. 내 이웃을 내 자신처럼 사랑하라는 말씀은 신앙이 단순히 하나님과의 관계에 머무르지 않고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도 실천되어야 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셋째, 작은 삶의 태도 하나하나에도 하나님은 관심이 있으십니다. 밭에 곡식을 남겨두는 일, 공정한 저울을 사용하는 일, 장애인을 배려하는 일 등 모든 곳에서 하나님의 백성은 사소한 부분에서도 하나님의 성품을 나타내야만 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에게 너희는 거룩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 구별된 삶이 일상에서 구별된 것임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게 하시고 나의 소유와 수입에는 이웃의 몫도 있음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이웃과 함께 살아가야 함도 되새기며 살아가게 하시고 모든 사람을 공평하게 대해야 함도 잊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